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무과금 계정 홀릿차 뽑았다 계정으로 빙고 카드를 좀 돌려볼 건데요. 백기사를 얻을 수 있는 이 행운의 빙고 지금 카드가 19개 정도 모여있고요.
짜잔.
최근에 이벤트를 통해서 하루에 2개씩 9월 30일에는 6개 뿌려가지고 오늘 것까지 받으면 총 21개 빙고 카드가 쌓이거든요. 이거 받아가지고 무과금으로 빙고판 돌리면은 최대 몇 개까지 뚫을 수 있을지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줄 채워서 백기사 11짜리만 얻어봐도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론상으로 숫자 안 겹치게 20개 다 넣으면은 4빙고 <laughs> 이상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숫자가 중복으로 안 나온다면 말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21개 무과금으로 바로 빙고판 도전 갑니다. 1회 뽑기로만 한번 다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오, 63 획득. 오케이. 두 번째 48 좋습니다. 오케이. 스크롤은 안 나오나? 1회 뽑기 하면 스크롤 안 나오나?
짜잔.
나오긴 나오네요. 오케이. 1회 뽑기 해도 97 좋구요. 다음은 아, 야, 중복 나오면 안 된다고. 아, 야, 97 또 나왔어? 아, 다시. 오케이, 30 좋구요. 자, 윗줄 빙고 가자. 이거 백기사 스키드 이거 진짜 얻고 싶은데 너무 멋있던데 이거. 아, 윗줄만 제발 다 채워주면 좋겠다. 네 번째. 아, 다섯 번째가? 아, 여섯 번째. 아, 또 중복이야. 아, 32 좋습니다. 오케이. 39랑 29 나오면 백기사 번호판은 얻을 수 있다. <laughs> 아, 제발. 야, 중복. 야, 중복 실화야 진짜. 8개째. 오케이, 9개째 갑니다. 오케이, 68. 99랑 79만 나오라 진짜 제발 백기사 스키드. 아, 63. 자, 11개 남았어요. 3. 야, 윗줄만 제발 채워주면 안 돼요? 윗줄만? 아, 야, 32. 중복이 너무 심하다 이게 보니까. 야, 6? 너무 뜬금없는 게 나와버렸는데? 아, 이거 살짝 희망이 사라진다 진짜로. 79랑 99만 나와줘라 제발. 아, 68. 아, 욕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68. 68. 아, 32 세 번째야. 32 세 번째. 오케이, 90. 아, 근데 이런 거 필요가 없는데. 빙고하면 안 되는데 지금 필요가 없는 숫자잖아. 아, 33. 4개 남았어요. 4개. 아, 4개. 제발. 아, 17. 야, 이거 원빙고도 안 되겠는데? <laughs> 3개. 3. 자, 지금 겹치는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자, 지금 빙고에 도움되는 숫자가 하나도 없는 상태예요 지금. 99랑 79. 제발 나머지 2개에서. 아, 중복 오진다 이거 진짜. 마지막 한 개죠? 와.
뚝배기.
야, 21개 썼는데 숫자 몇 개야? 11개밖에 못 열었습니다. 아, 무과금은 답이 없네 보니까. 빙고 한 줄도 못 만들었어요. 한 줄도. 아, 너무 아쉽다. 백기사 스키드 정말 얻고 싶었는데, 아, 진짜 아쉽다.
제가 건전지 20개 교환권을 그 시즌 보상으로 받은 적이 있어서 20개가 있기는 한데 빙고 카드가 하나에 30건전지더라고요. 20건전지면 구매할 수가 있는데 얘네 넥슨이 진짜 무과금은 아예 얻을 수 없도록 이거 가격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거 건전지 할인권 사용할 데도 없어요. 이런 거에 좀 사용할 수 있게 해줘야 넥슨이 갓슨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아 이거 보고 계시면은 빙고 카드 건전지 10개만 깎아주세요 진짜로. <laughs> 최소 랭킹전 열심히 하는 무과금 유저분들한테도 이거 기회를 좀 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가자! 오늘 시크릿 스크롤 40개 얻었는데 이것도 마땅히 쓸데가 없네요. 보니까 40개로 구매할 수 있는 오라 같은 게 없고, 나중에 뭐 레전드 기념 배지나 레전드 해독기 이런 거나 그냥 교환해가지고 쟁여둬야 될 것 같습니다. 기념 배지 그냥 구매해서 쟁여놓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나중에 기념 배지 많이 모아서 이 선녀 이 펫을 살 수 있는 그 순간까지 기념 배지 많이 모으는 게 좋겠죠? 자, 아무튼 무과금의 빙고판은 이렇게 망해버렸는데 아쉬운 대로 랭킹전 달려보면서 백기사 나오면은 그냥 제노로 이겨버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챌린저 4 구간인데 백기사 그냥 제노로 다 잡으러 갑니다. 손가락으로. 자, 가자. 자, 백기사 있냐? 백기사? 백기사 있으면은 제노로 이겨버릴 건데 백기사 없고요. 백기사 없네? 근데 몬스터랑 아틀라스 있으니까 일단 열심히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도 있고. 오케이. 초반 몸싸움 오지고. 오케이. 부터 쓰자. 자, 7등 시작. 괜찮아. 카트는 괜찮아. 7등부터 시작이야, 카트는. 오케이. 하나하나씩 역전하는 재미로. 받고, 더블 드립, 받고, 더블 드립. 오케이. 야, 애들 다닥다닥 붙어서 간다, 진짜. 여기 이제 한 번 사고 나면 끝이다, 진짜. 어우, 이거 피해야 돼, 다. 아, 사고 한 번 나면은 다 그냥 그대로 묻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2등까지 올라왔고요. 좋습니다. 자, 히어로 자객님, 아, 취객이구나. <laughs> 히어로 취객님만 따라가면 되고. 오케이. 저번 카트 뭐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핑콘가 저거? 멀리, 좀 멀어서 안 보이네. 오케이. 이거 벌써 살짝 아꼈다가 2명 탈주했다. 2명 탈주. <laughs> 오케이. 아우, 오케이. 핑코네요, 핑코. 우리 취객님. 오케이. 취객님 한번 봐가지고. 아, 잠시만, 부스터. 아, 잠시만. 라인 살짝 보였다. 오케이. 역전. 자, 취객님, 후반에 힘 떨어지고 계신데, 뒤 쫓아오신다. 오케이, 확인. 자, 그래서 딱 채워주고, 자, 부드럽게 넘어가주고, 더블 드립. 오케이. 더블 드립. 아야, 게이지. 역방에 들어왔구나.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아야, 부스터 끊겼는데? 침착해, 침착해. 여기서. 아우.
자, 아직 여기 깔끔하게 통과해줘야 되는데 비비기 비비기. 오케이. 아틀라스 비볐고. 오케이. 제노 몸싸움으로 간다. 야, 뭐야 이거. 야, 부스터 없고. 오케이. 아, 지금 아틀라스 쫓아왔어요 지금. 부스터 있으신가 저분? 오케이, 인코스 인코스. 오케이, 인코스 나이스. 아틀라스 몸싸움으로 그냥 붕쇄해버리고 <laughs> 1등 좋습니다. 아틀라스가 몸싸움이 약한 편인가요 여러분들? 아무튼 붕쇄로 다 받고 제노로 1등 하는 모습 딱 보여드립니다. 좋습니다. 이거 광고네요, 광고. 백기사가 몇 대나 있지? 백기사 한 대. 오케이, 한 대 확인. 저 알아보는 분도 확인. 이거 빡 집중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동시에 조심. 치고 나가봐. 치고 나가고. 좋았다. 어우, 카드들이. 오케이. 부스터가 없는데 빠져나와주고. 아, 게이지 살짝 짧다. 오케이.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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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자리 버튼 눌러가지고 이런 거는 풀고 나와야 돼. 빠질 수 있나요? 나이스. 오케이. 시작 좋은데? 오케이, 채워주고. 지금 탈주 2명에 뒤에 못 쫓아오는데? 잠시만. 이렇게 한번 돌아줘도 이길 수 있을 듯한 느낌. <laughs> 그냥 천천히 가도 되겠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게이지 날렸다. 야, 나 엄청 못 달리는 기록인데 이거 30초대가 <laughs> 넘어가는데 1등을 해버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너 진짜 못했는데. 역시 차보다는 손가락이 중요하다는 점. 카트의 매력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백기사 무과금을 한번 뽑아보기 했는데, 아, 제 빙고판은 참 처절하네요. 아, 나중에 이벤트로 좀 더 빙고카드 뿌려서 무과금도 조금이라도 빙고 몇 줄 채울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무과금은 빙고판으로는 답이 없다 라는 걸 좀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